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소림사 사비입니다. 자, 오늘 박셀바이오와 신풍제약을 한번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셀바이오 일단 자, 윗꼬리 음봉을 만들어냈습니다. 금요일날. 자, 월, 화요일날에 조금 힘을 쓰는가 싶었는데 십일선에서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모습과 그러고 나서 단계적으로 계속 빠지죠. 오일선 이탈하고 그 이후에는 한 번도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큰 흐름을 봐야 되는데, 자, 박셀바이오는 횡보 이후에 자, 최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횡보하다가 이천이십삼 년도 봄에 급등을 만들어내고 다시 조정, 횡보하면서 하락, 그리고 다시 급등, 또 바닥까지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추세를 꺾어서 단계적으로 어, 이런 식으로 계단식의 하락을 크게 봤을 때 만들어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어, 지금 구간은 이제 우상향, 지금까지는 계속 하락을 크게 봤을 때 하락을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잡아줄 수 있는, 예, 여기 이번 주 캔들의 흐름에 따라서 어, 여기를 잡아서 다시 우상향시킬 수 있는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어, 그러한 기회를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 여기 구간이죠. 여기 어, 최저점인 만 오천구백 원인데, 자, 만 오천구백 원을 지켜주면서 어, 여기서 놀아줘도 괜찮습니다.
오늘 추천해서 오늘 급등을 노리는 멤버십 단타방. 개미 투자자가 돈을 벌기 힘든 시장이지만 아이큐어 일월 십팔일 음봉 칠 퍼센트대에서 추천, 당일 플러스 이십 퍼센트 급등하며 추천가 대비 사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오 분봉 차트이고 여기 이천사백구십 원에 진입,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삼천사백 원 이상 급등했습니다. 같은 날 추천한 비상교육 이 퍼센트대에서 추천, 십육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합니다. 십칠 일 추천한 누보, 십팔 일 다음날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주식소림사 네이버 카페에는 회원분들이 자발적으로 단타 수익률을 올려주고 계십니다.
대부분 단타 수익률이며 일, 이 퍼센트 수익률이 아닌 급등을 노리는 단타방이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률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손절할 때 손절하고 수익 볼 때 수익 본다면, 단타방에서 잘 따라오신다면 이런 누적 수익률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유튜브 커뮤니티의 단타방 급등 결과 네이버 카페에서 회원분들이 수익 인증을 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 직접 확인해보세요. 소림사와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멤버십 열혈강호 가입하시고 이메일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뭐 한, 한 세 달 정도 세력이 좀 이제 급하지 않게, 급하지 않게 여기서 좀, 어, 최후의 매집을 한 이후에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 박셀바이오는 이렇게 뭐 순탄하게 흘러가지는 않을 겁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긴 꼬리가 나올 수 있고 급등도 만들어낼 수 있고, 아, 얘가 추세만 꺾이지 않는다면, 지지만 잘 받는다면 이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꼬리가 나오던지 아니면 여기 라인을 한 번에 뚫어 올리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근데 박셀바이오의 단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에는 빨리 여기 있는 오일선과 십일선, 개인적으로 십일선을 다시 뚫어줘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십일선 맞고 떨어지는 흐름 계속 나왔어요. 맞고 떨어지고 십일선 맞고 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십일선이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박셀바이오에 있어서 원수예요, 원수. 원수를 잡아야 됩니다. 원수를 잡아 올려야, 원수 십일선 위에 올라가야 얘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한 이만 이천 원에서 어, 이만 이제 오천 원 가는 이 가격대까지 어, 한 번에 쏠 수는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허 출원 뉴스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힘을 못 쓰고 있다. 그래서 실망 매물, 올라가지 않는 데 있어가지고 실망한 그 개미들이 매물을 받아먹고 다시 어, 쏠 수 있는 가능성. 그리고 신풍제약도 지금 침체된 모습이죠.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은 여기 가격에 비해서 지금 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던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어, 좀 잘 잡고 가, 좀 잘 잡고 갈 필요가 있고, 마찬가지예요. 십일선, 신풍제약도 마찬가지 십일선에서 지금 하락을 하고 십일선을 뚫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바닥을 지지받으면서 십일선 뚫고 우상향하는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일선을 제압을 해야 되겠죠. 박셀바이오와 똑같은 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이백사십일 선이죠. 파란색. 그래서 변곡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 올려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이 바닥에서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이탈하면은 쭉 빠집니다. 만 원 이상, 만 원 밑으로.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지켜야 될 가격대는 여기죠. 무조건 지켜야 될 가격은 만 천 원대, 만 천 원대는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 수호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변곡을 위한 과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바닥에서의 흐름, 지지를 잘 받고 여기 있는 어, 십일선을 뚫어주면 어, 여기 있는 미역 줄거리, 일목균형표, 구름대를 뚫고 한 번에 어, 만 삼천, 만 삼천 후반, 만 삼천 원대 후반, 그리고 만 사천 원대 어, 올라갈 수가 있는 거다. 그래서 지금은 신풍제약과 박셀바이오 두 종목 다 어, 십일선을 강하게 뚫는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 그러면서 지지받아야 될 가격대 잘 지지받으면서 횡보해주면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뭐 흔들면서 올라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더라도 여기 있는 파란색 선을 올라가야 진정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여기 있는 파란색 선. 박셀바이오는 여기 있는 백이십일 선 올라서면은 변곡을 만들었다. 신풍제약도 백이십일 선 나쁘지 않는데 진정한 상승세를 타기 위해서는 이백사십일 선. 예, 박셀바이오도 이백사십일 선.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가기 위해서는 백이십일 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